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이 성립하더라도 매수인은 착오를 이유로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착오로 인한 취소 책임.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은 서로 다른 것이기 때문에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과 상관없이 착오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표의자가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한 경우 상대방은 불법행위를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표의자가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한 경우 상대방은 불법행위 책임이 성립하지 않나. 경과실로 인한 착오로 의사표시를 취소한 경우 표의자는 상대방에 대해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중과실이 아닌 경과실에 의한 착오로 인한 취소는 위법성이 없다. 표의자가 중대한 과실로 착오를 일으켰더라도 상대방이 이를 알고 이용한 경우 표의자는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한 경우라도 상대방이 착오를 알고 이를 악용했다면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상대방이 표의자의 착오를 알고 이용한 경우 중대한 과실이 있는 표의자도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매도인이 매수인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한 후에도 매수인은 착오를 이유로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당사자가 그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하지 않기로 약정한 경우 표의자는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없다. 착오에 관한 규정은 이내 규정으로 이를 배제하는 약정이 가능하다. 상대방에 의해 유발된 동기의 착오는 동기가 표시되지 않았더라도 중요 부분의 착오가 될 수 있다.
토지 소유자가 공무원의 법령 오해에 따른 설명으로 착오에 빠져 토지를 국가에 증여한 경우 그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상대방에 의해 유발된 동기의 착오가 착오가 될 수 있다.
경제적 불이익을 입지 않았다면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없다. 경제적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법률 행위의 중요 부분에 관한 착오로 볼 수 없다. 주채무자 소유의 부동산에 가압류 등기가 없다고 믿고 보증했더라도 그 가압류가 원인 무효로 밝혀졌다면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가압류가 원인 무효 이유로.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 유무는 착오를 주장하는 자가 증명해야 한다. 표의자가 착오를 이유로 취소를 주장하는 경우 상대방은 의사표시가 유효함을 주장해야 하므로 법률에 관한 착오도 법률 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관한 착오에 해당될 수 있다. 농지의 상당 부분이 하천임을 사전에 알았더라면 매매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 명백한 경우 이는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에 관한 착오가 될 수 있다. 당사자가 합의한 매매 목적물의 지번에 관해 착오가 있더라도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당사자 간의 매매 목적물에 대해 이해상 해당 매매 계약은 유효하게 성립된 것으로 본다. 상대방이 착오자의 진의에 동의한 경우에도 착오자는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없다. 매수한 토지가 계약 당시 법령상의 제한으로 인해 매수인이 의도한 목적대로 이용할 수 없는 경우 이는 동기의 착오로 볼 수 있다.
공인중개사를 통하지 않고
토지거래를 할 때 매매 목적물의 동일성에 착오가 있더라도 착오를 이유로
매수인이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제삼자의 강박에 의해 의사표시를 한 경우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다면 표의자는 자신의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단순히 각서에 서명, 날인할 것을 요구한 행위는 강박행위로 볼 수 없다.
계약의 고지가 없으므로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로 볼 수 없다. 아파트 분양자가 아파트 단지 인근의 공동묘지가 조성된 사실을 분양계약자에게 고지하지 않은 경우 이는 기망행위에 해당한다. 아파트 분양자에게 기망행위가 인정되는 경우 분양계약자는 기망을 이유로 분양계약을 취소하거나 기망을 이유로 하지 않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분양회사가 상가를 분양하면서 첨단 오락타운을 조성하여 수익을 보장한다는 과장된 선전 광고를 하는 것은 기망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제삼자의 사기에 의해 의사표시를 한 표의자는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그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대리인의 기망행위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 상대방은 본인의 선악 유무나 과실 유무와 상관없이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대리인의 법률 행위는 본인의 행위로 간주되므로 본인의 선악과 과실 유무와 관계없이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대리인의 기망행위에 의해 계약이 체결된 경우 계약의 상대방은 본인이 선의이더라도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대리인의 법률행위는 본인의 행위로 간주되므로 본인의 선악과 과실 유무와 관계없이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사기나 강박에 의한 소송행위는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 없다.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 가능하지만 소취하 등 소송행위는 사기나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없다.
강박에 의해 자유로운 의사결정의 여지가 완전히 박탈되어 외형만 남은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교환계약의 당사자 일방이 자기 소유 목적물의 시가를 묵비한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기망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제삼자의 사기로 계약을 체결한 경우 피해자는 그 계약을 취소하지 않고도 제삼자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다.
계약을 반드시 취소할 필요 없이 제삼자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다.
강박에 의해 증여의 의사표시를 하였다고 해서 증여의 내심의 효과 의사가 결여된 것이라고 할 수 없다.
강박에도 불구하고 증여의 내심의 효과 의사가 있을 수 있다.
강박행위의 위법성은 해악의 고지가 거래 권명상 그 해악을 통해 이익을 달성하려는 수단으로 부적당할 경우 인정된다. 표의자는 의사표시가 도달하기 전에는 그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다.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에 효력이 생긴다. 매매계약 후 의사자가 계약에 대한 적법한 해제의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우편으로 발송한 후 그 우편이 상대방에게 도달한 이후 상대방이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경우라도 의사자의 해제의 의사표시는 효력을 잃지 않는다. 매매계약 후 의사자가 계약에 대한 적법한 해제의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우편으로 발송한 후 사망하더라도 해제의 의사표시는 효력을 잃지 않는다. 표의자가 의사표시 발신 후 행위 능력을 상실하더라도 그 의사표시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의사표시자가 그 통지를 발송한 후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어도 의사표시의 효력에 영향이 없다. 표의자가 매매의 청약을 발송한 후 사망하더라도 그 청약의 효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매매계약 후 의사자가 계약에 대한 적법한 해제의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우편으로 발송하였고 그 우편이 상대방에게 도달한 후에는 해제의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없다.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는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에 효력이 발생하며 해지 또는 해제의 의사표시는 철회할 수 없다.
표의자가 통지를 발송한 후 제한능력자가 된 경우에도 그 의사표시는 법정 대리인이 통지 사실을 아는 것과 무관하게 효력이 유지된다. 과실 없이 상대방의 소재를 알지 못하는 표의자는 공시송달에 의하여 의사표시의 효력을 발생시킬 수 있다. 의사표시자가 과실로 상대방을 알지 못하는 경우 의사표시는 민사소송법의 공시송달 규정에 의해 송달할 수 없다. 매매계약 후 의사자가 계약에 대한 적법한 해제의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우편으로 발송하고 반송되지 않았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무렵에 송달되었다고 봄이 상당하다. 보통 우편의 방법으로 발송되었다는 사실만으로는 상당한 기간 내에 도달하였다고 추정할 수 없다.
내용 증명 우편이나 등기 우편과는 달리 보통 우편은 도달을 추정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매매계약 후 의사자가 계약에 대한 적법한 해제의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우편으로 발송하면 상대방이 해제의 의사표시를 실제로 알아야만 해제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또 다른 사회관념상
채무자가 통지의 내용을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에 놓였을 때를 지칭하고 그 통지 채무자가 현실적으로 수령하거나 그 내용을 알았을 것까지는 필요하지 않다. 의사표시가 기재된 내용 증명 우편이 발송되고 달리 반송되지 않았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의사표시는 도달한 것으로 본다. 매매계약을 해제하겠다는 내용 증명 우편이 상대방에게 도착하였으나 상대방이 정당한 사유 없이 그 우편물의 수취를 거절한 경우에는 해제의 의사표시가 도달한 것으로 본다. 대리인의 기망 행위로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본인은 이를 취소할 수 있다.
취소권은 본인의 귀속 등으로 먼저 취소 가능하다.
대리인에 의한 계약에서 상대방이 매매계약을 적법하게 해제한 경우 상대방은 대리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법률행위의 효력은 본인에 발생하므로
대리인이 아닌 본인에게 청구 가능하다. 대리행위의 하자로 인한 취소권은 본인에게 귀속된다. 대리인이 매수인으로부터 대금 전부를 지급받고 아직 본인에게 전달하지 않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매수인의 대금 지급의 의무는 변제로 소멸한다.
대리인이 대금 요구한 경우 상대방의 대금 지급 대금 지급 의무는 소멸한다.
제한능력자인 대리인이 법정 대리인의 동의 없이 대리행위를 하더라도 법정 대리인은 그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없다.
본인에게 법률요건은 본인에게 취한 등 그렇지 않은 능력자행위는 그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없다. 대리인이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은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 의사표시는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대리인이 자기의 이익을 위한 배임적 의사표시를 하였고 상대방도 이를 한 경우 본인은 그 대리인의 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없다. 대리인이 자기의 이익을 위한 배임적 대리행위를 하였고 상대방도 이를 한 경우 대리인의 대리행위는 본인에게 효력을 미치지 않는다.
본인은 그 대리인의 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없다.
대리인이 미성년자인 경우 본인은 대리인이 제한능력자임을 이유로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 대리인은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아니하고 대리인은 매수인에게 계약금을 수령할 수 있다. 매매계약을 체결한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은 계약금뿐 아니라 중도금 및 잔금을 수령할 수 있다. 매매계약 체결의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중도금과 잔금을 수령할 수 있다. 대리인은 상대방으로부터 매매계약에 따른 중도금이나 잔금을 수령할 수 있다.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매매계약에서 약정한 중도금이나 잔금을 수령할 수 있다. 금전소비대차 계약과 그 담보를 위한 담보권 설정 계약을 체결한 권한이 있는 임의 대리인은 계약을 해제할 권한을 갖는 것은 아니다. 상대방의 채무불이행이 있더라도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 부동산의 매매계약 체결에 관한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의 대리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을 해제할 권한을 포함하지 않는다. 상대방의 채무불이행이 있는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대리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없다. 권한을 정하지 않은 대리인은 보존행위를 할 수 있다. 대리권의 범위를 정하지 않은 경우 대리인은 보존행위를 할 수 있다. 수권행위로 권한을 정하지 않은 경우 대리인은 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에서 그 이용 행위를 할 수 있다. 권한을 정하지 아니한 대리인은 보존행위 외에도 성질을 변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이용 또는 개량의 행위를 할 수 있다.
매매계약의 체결과 이행에 관하여 포괄적으로 대리권을 수여받은 대리인은 약정된 매매대금 지급기를 연기할 권한도 가진다. 음, 본인이 매매계약의 체결과 이행에 관하여 포괄적 대리권을 수여한 경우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약정된 매매대금 지급기를 연기할 권한도 가진다. 임의 대리인이 본인 소유의 미등기 부동산의 보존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본인에 대한 특별수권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권한을 정하지 아니한 대리인은 보존행위를 할 수 있다. 권한을 정하지 아니한 임의 대리인은 본인의 미등기 부동산에 관한 보존 등기를 할 수 있다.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은 임의 대리인은 은행의 금을 찾아 보다 높은 금리로 개인에게 빌려주는 행위를 할 수 없다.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이 변하는 계약행위는 불가하다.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은 임의대리인은 미등기 부동산을 등기할 수 있다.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은 임의대리인은 부패하기 쉬운 물건을 매각할 수 있다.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은 임의대리인은 소의 제기로 소멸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다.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은 임의대리인은 무이자 금전소비대차를 이자부로 변경할 수 없다. 대리인이 다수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각자가 본인을 대리한다. 대리인이 수인인 때에는 각자가 본인을 대리하지만 법률 또는 수권 행위에서 달리 정할 수 있다. 대리인이 여러 명일 때는 각자 대리가 원칙이다. 대리인이 여럿인 경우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각자 대리해야 한다. 임의대리인이 수인인 경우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각자가 본인을 대리한다. 임의대리는 원칙적으로 복임권이 없다. 원칙은 불가하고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예외적으로 가능하다. 대리는 본인의 승낙이 있는 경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복대리를 선임할 수 없다.
원칙은 불가하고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없다. 어, 어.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하였고 복대리인이 본인을 대리하여 토지를 매도한 경우 매매계약이 갖는 성질상 대리인에 대한 처리가 필요하지 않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복대리인의 선임에 관하여 묵시적 승낙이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대리는 그 권한 내에서 사자 사용할 수 있으며 이때는 복대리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사자는 단순히 대리인의 완성된 의사표현을 전하는 자에 불과하다. 어.
대리인의 능력에 따라 사업의 성공 여부가 결정되는 사무에 대해 대리권을 수여받은 자는 본인의 묵시적 승낙으로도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없다. 대리인의 능력이 중요한 해당 사목 본인의 묵시적인 승낙으로는 복대리인이 선임되지 아니하는 경우로 보아야 한다. 이미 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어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에는 본인에 대하여 선임 감독의 책임이 있다. 어. 이미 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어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 본인에 대하여 그 선임 감독의 책임이 있다. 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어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 대리인은 본인에 대하여 그 선임 감독의 책임이 있다. 법정 대리인은 부득이한 사유가 없어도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법정 대리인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
법정 대리인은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